순이야, 우리 오늘도 계속 죽어야 돼.
또 죽는 거야?
<laughs> 우리 지난번에 이십오 단계까지 했지.
<laughs> 맞아. 이제 이십육 레벨?
오늘도 계속 죽어서 오십 단계까지 가보자고요.
가보자고요.
바로 출발하자. 이십육 단계 갈색.
갈색?
갈색이 뭐야? 일단 샤워기 켜보자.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지?
야, 안돼!
뭐야 뭐야!
<laughs> 순이야 같이 자.
와, 살려주세요!
<laughs> 야, 첫 번째부터 이런 거라니.
<laughs> 뭐야?
오오오, 체력 깎인다.
어어.
야, 뭐야?
우와!
샤워기를 켜놨더니 온통 물천지가 됐는데요?
물바다인데?
물바다 됐다, 그치?
<laughs>
어, 깨꼬닥 깨꼬닥. 죄송합니다, 어머니.
엄마한테 이거 완전 혼나겠다.
우리 수도세 큰일 났다.
아, 안녕.
아, 깨꼬닥. 이십육 단계 통과. 이십칠 단계. 어? 불가능한 오비. 어? 순이야, 불가능한 오비래.
어디? 오!
저기까지 뛰어야 되나봐.
어떻게 가?
어?
그냥 죽었어?
뭐야, 그냥 죽잖아.
뭐야 이게?
<laughs> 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우리 그냥 죽으면 되는 거였지. 그 실패하면 되는 거네.
이거 넘어가 보자.
다음은 죽음으로 추락.
먼저 내려가시겠습니까?
간다!
간다!
이야, 진짜 깊다. 진짜 깊다.
<laughs>
오케이. 역시 여기는 초반이라서 쉽다, 그치?
응, 작은 구멍?
다음은 작은 구멍. 여기로 빠져야 돼.
이거 오빠 뚱뚱해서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면 안 빠지지. 이거 봐.
와, 역시 날씬이라서 <laughs> 오, 한 번에 빠졌어.
<laughs> 뭐야, 뭐야. shift lock 해야겠다. 야, 어떻게 빠졌어?
난 날씬하니까.
야, 어떻게. 나도 들어가고 싶어.
오빠는 뱃살 때문에 안 될걸?
오케이! 하하하, 빠졌지롱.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다음 단계.
학교.
학교.
나 앉았어.
나도 앉았어.
뭐야, 저리 가! <laughs> 선생님, 우리 공부하고 있는데요.
선생님한테 혼나는 건가 봐. 안녕 학생들, 시험을 보겠습니다.
<laughs> 어.
순이야, 시험을 본대. 음.
채팅창에 또 뭐 써야 되나 봐.
응.
오! 아, 쉽지, 쉽지.
일 더하기 일은 너무 쉽지? 이. 삼 곱하기 삼은 구.
삼, 삼은 구. 이거 틀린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십이 더하기 십오는 이십칠.
이십칠.
너무 쉽잖아. 육십사 대 팔은 나누기인가요? 팔, 팔에 육십사, 팔.
팔 대 일?
오케이. 일 곱하기 십 더하기 이십.
삼십.
그럼 삼십. 어? 다 맞췄어.
응?
우리 패스했대. 야!
뭐야, 공부 열심히 했는데 <laughs> 이렇게 죽이기 있나요?
<laughs> 야, 시험을 잘 쳤는데. 야, 큰일 났다.
이거 뭐야?
순이야, 버튼 찾기야.
이거 가능해?
순이야, 그 안쪽부터 찾자.
어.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다 돌고. 우리 안쪽부터 순서대로 하자.
했어.
다 했어. 두 번째, 나, 나는 이쪽으로 갈게. 순이는 이쪽으로 가.
여기부터 하자.
오케이. 없고 없고. 간다 반대쪽으로.
나도?
이야, 버튼 너무 많잖아.
어. 왠지 이거 벽에 있을 것 같은데?
아, 벽에 있을 것 같아. 벽부터 해보자. 이거 다 끝나고.
기분상. 다 했어.
오케이, 없고. 벽부터 하자.
아니야, 그냥 하자.
벽부터 벽부터.
여기 벽부터?
나 여기 벽 하고 있어. <laughs> 왠지 우리 끝에 끝날 것 같았어.
이거 마지막까지 다 할 것 같은데?
순이야 지금 벽 하고 있지?
응.
어, 순이의 예상은 당연히 틀렸고요.
별거 없고요. 그럼 여기, 여기부터.
음, 벽 없고요. 제일 바깥에 거.
어.
나 여기서부터 갈게. 나 끝에부터 했어요.
응.
모서리부터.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게 뭐야?
몇...
힌트도 없어?
<laughs> 야! 아!
어?
어, 뭐야. 색깔 다른 거 아니었네?
뭐야?
<laughs> 뭔가 다른 게 있는 줄 알았어.
없어, 없어!
한 바퀴 다 돌았어?
이거 사기꾼 아니야?
여기도 없고. 그 다음에 안에.
이게 마지막인데 이제?
어. 아니야, 한 줄 더 남았어. 아, 이게 마지막 줄이네?
마지막 줄이야.
야, 순서대로 갔으면 바로 맞췄잖아.
없어, 없어! 이거 사기꾼이야, 이거!
<laughs> 야, 찾아!
없잖아, 없잖아!
나 여기, 나, 나, 나 여기, 여기, 여기.
거기다, 거기다!
여기, 여기. <laughs> 바로 찾았지.
거기다! <laughs>
아프, 아프. 순이야, 이번에 우리 수영으로 미로찾기인가 봐.
밑으로 가야 되나?
여기 따라오세요.
어. 오!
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올라가?
뭐야, 뭐야.
여기 있다.
아프, 아프. 뭐가, 뭐가 있어?
여기 뭐 있다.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잖아. <laughs> 못 찾는 거지?
뭐 찾아야 되는 거지? 넓게 한번 봐봐.
순이야, 저쪽으로 가야 되나 봐.
어, 여기 위에 있는데?
어디, 어디?
위에 불 있잖아, 길블록.
아, 아, 그러니까 저기 위로 탈출해야 돼.
아.
오케이.
어, 어, 가, 가, 같이 가, 같이 가.
여기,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아, 도리님, 같이, 같이 가요.
어, 여기 막혀 있는데?
어떻게 가?
길 찾자, 길 찾자. 여기 점프가 안 된다, 그치?
응?
다시, 다시. 그러면 여기서
밑으로 가서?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죠? 와, 폭탄!
폭탄 아이템 발견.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응?
어, 뭐야, 그냥 아이템이었어.
뭐야, 우리 어떻게 해요? 갇혔어, 물에!
순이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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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원다음.
여기 머리가 다 박혀있나봐, 천장이.
아, 여기 위로 가자.
어, 이쪽, 이쪽, 이쪽.
어.
가운데로. 어, 여기, 여기, 여기 안 가본 것 같아. 그치?
응?
아, 머리 다 박혀있다. 오케이, 통과!
와!
<laughs> 이렇게 나오는 거구만.
오! 이리 오너라!
좋았어.
박치기!
깨끗하게. 다음은 삼십삼 단계. 코스염 쉐이크.
오, 오랜만인데.
그리메이스다, 그치?
응.
이거 그냥 마시면 되겠지?
꿀꺽 꿀꺽.
그리메이스의 눈물 쉐이크. 꿀딱꿀딱꿀딱꿀딱꿀딱 꿀딱꿀딱꿀딱.
우와.
아, 아, 어지럽다, 어지럽다.
근데 근데 와, 아파 아파.
왜?
<laughs>
<laughs> 우와! 좋았어. 이번에는 삼십사 단계.
가자! 박치기! 빵! 어.
박치기, 박치기. 어, 뭐야?
뭐야?
나 옆으로 돌았더니 되었어, 그냥.
오빠 어딨어?
나 여기 있어.
나 왔다 왔다.
<laughs> 순이야, 이번엔 엄청 쉬워.
<laughs> 뭐야, 이거 오빠 닮았는데?
진짜 찾는 건데 <laughs> 나 닮았다고요?
<laughs>
여기 킬블럭 숨어 있어. 킬블럭.
어디? 아, 여기 있네.
킬블럭을 찾아서.
어이, 쪼꼬미.
쉽지 쉽지. 뭐야 뭐야 뭐야, 이상한 애 공격한다.
어이, 뭐야? 왜 안 왔어?
데미지 브릭 다리기. 오, 얘를 오, 얘, 얘한테 부딪히면 되나봐.
달리기. 오빠 발음이 왜 그래? 다리기가 뭐야?
달리기.
<laughs>
<laughs>
어, 도망가는 거였네. 야, 같이 놀자.
야, 우리한테 좀 다 해줘.
같이 놀자.
이쪽으로 갈 거지?
야!
오케이 오케이. 여러 번 다이고. 가운데로 올 거지? 그럴 줄 알았지?
야!
하하.
<laughs> 이제 한 번만 하면 돼.
가운데로 올 거지? 이쪽이다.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로 올 거지?
야, 좀 피하지 말고 놀자.
이야, 왜 이렇게 잘 피해? 여기로 와. 오케이. 나는 통과했지?
나도 간다.
<laughs>
<laughs>
다음 단계 넘어지다. 어? 순이야, 여기는 그냥 넘어지면 되나봐.
넘어져? 깨꼬닥.
응. 깨꼬닥.
뭐야 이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쉽다 그치? 깨꼬닥. 계속 엉덩방아 찍, 아야야야.
아이고 아이고.
엉덩방아 찍으면 돼. 깨꼬닥.
한번 마지막!
난 아직 모르겠어. 바나나 껍질을 밟고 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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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당. 오케이. 이것도 쉽다 그치?
오빠 이번에도 쉬운 것 같아.
많이 먹으세요.
이거라면 자신 있지?
많이 먹는 건 자신 있지? 먹어 먹어 먹어.
<laughs> 다 먹어주겠다. 짭짭짭짭. 우와, 똑똑해지고 있어.
오, <laughs> 이거 배가 터지면 되나봐.
우와, 돌이 돼지다 돼지. 이렇게 냥냥냥냥.
오, 엄청 거대해졌는데?
와, 터졌다.
<laughs> 배가 터졌구만.
<laughs>
삼십구 단계 알엔지 차단.
뭐지 이건?
음, 일단 이거 누르자.
어?
Happy block. Happy block?
아, 이것도 계속 하는 건가 봐.
아, 어. 순이 여기서 뭘 맞아야 되나봐. 이렇게 해서.
킬블록 맞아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이것도 행운이다. 야, 나 바로 넣었지?
뭐야?
행운의 도리.
오빠 불행인데 그거는? <laughs> 거의?
<laughs> Kill brick hunt. 응? 아, 이번에는 여기 토끼한테 부활절 달걀을 찾아줘야 되나봐.
토끼 친구!
어, 나 하나 발견.
보자. 여기 있다.
달걀을 총 네 개 찾아야 돼요.
여기 엉덩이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 여기.
이거 너무 쉬운데?
어, 어, 집도 먹고. 여기 두 개, 세 개.
다 찾았다.
어, 아, 뭐야. 엉덩이에 있었네.
어, 나 다 찾았어.
<laughs> 엉덩이에 있는 거 못 봤다.
어? 한 개가 없다고? 난 네 개 먹었는데?
여기. 어, 나 다 찾은 거 아니에요? 오케이, 난 다 찾았지.
몇 개 찾았어?
순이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
아, 여기 있네.
킬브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깨꼬닥.
우리 선물을 주고 우린 죽었다, 그치?
<laughs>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오, 오, 우리 가만히 있으면 되나봐.
움직이지 마! 눈도 깜빡거리지 마.
응?
가만히. 사십일 단계.
가만히 있어 지금.
우리 그냥 가만히 있으면 통과하나 봐. 이거 봐! <laughs> 이러고 잘했지?
와! 나도 나도.
<laughs>
가만히.
죽음의 기둥.
가만히.
기둥? 응? 순이야, 이번에는 죽음의 기둥을 찾아야 되나 봐.
오빠 나 가만히 있어 지금.
응, 가만히 있어. 내 죽, 죽음의 기둥 찾고 있을게.
됐다.
여기 기둥 아닌가요?
기둥?
응?
어, 여기 올라간다.
야, 뭐야! <laughs> 야, 어떻게 올라갔어?
어이? 모르겠어.
<laughs>
<laughs> 나 그냥 바로 골랐는데.
야, 바로 찾았네.
어.
잘했다, 잘했다. 다음 단계는 사십삼 단계.
이번에도 도리미로 갑시다.
어, 미로 전문가 도리님이 나간다. 어, 바로 틀렸죠?
아, 뭐요? 뭐요?
여기로 따라오세요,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미로 전문가 나가신다.
와, 어지러워.
어, 저기 있다, 저기.
뭐가?
한층 내려가야 되나봐.
아, 그러네?
응. 일단 어디 있는지 발견했고. 우리 한층 내려가야 돼. 여기, 여기.
있어?
어. 여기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어떻게?
저기 끝에, 끝에, 끝에.
아,
응. 그 다음에 저기 끝으로 가면은 이쪽, 이쪽, 이쪽.
끝으로 가면 돼.
여기 있지? 하하하하.
하하하하, 내가 먼저!
킬브릭 통과! 다음은 사십사 단계.
우와, 우리 많이 했다.
킬브릭 만들기.
만들어?
우리가 만들어야 되나봐. 어, 나왔는데? 뭐야?
화난.
아! 순이야, 킬브릭 얼굴을 만들어야 되나봐.
응, 난 이렇게.
그러면 광기에다가 빨간색, 불.
어? 이거 아니래!
엉뚱한 조합이래.
어.
이거 아닌가 봐.
뭐야?
아, 환란이다, 환란 이 번.
나 하나 냈는데 아까?
응?
그럼 불. 불 해보자.
오케이! <laughs> 야, 당연히 불이지.
예!
통과했고. 이 번 표정이에요, 여러분. 다음은
아, 이거 운동해야겠는데.
가을. 가을이 아니라 폴링인가 봐, 폴링.
가자, 가자.
떨어져야 되나 봐.
위로 올라가서?
<laughs> 가을이라니.
너무 높은데?
오. 야, 진짜 높이 올라간다, 그치?
와, 이 정도면은 떨어지면 <laughs> 무조건 죽지.
떨어지기만 하면 된다 이거지?
또 올라간다.
더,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뻥뻥뻥뻥뻥뻥뻥뻥뻥.
뭐야? <laughs> 어, 나 떨어질 뻔했어.
<laughs> 야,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꼭대기 가서 떨어져야 돼.
너무 높은데요?
우리 이제 오 단계 남았다. 거의 다 왔어. 힘내, 힘내.
끝에 가면 뭐 선물 주나?
응? 끝에 가면은 죽음이 기다리고 있지.
<laughs>
<laughs> 그러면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잖아.
우와, 다 왔다.
어, 오케이. 끝에 다 왔고.
<gasps> 이렇게 높게?
여기서 점프, 점프, 점프!
가세요, 가세요! 으아!
우와!
<laughs> 야, 진짜 높이서 떨어졌다.
우와.
다음엔 사십육 도. 야!
어?
순이야, 레벨 최대래 여기가.
어?
어, 끝에 도달했어요. 오호호호.
여기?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인가 봐.
어, 진짜? 우리 그럼 끝까지 왔네?
어, 여기 봐봐. 킬 브릭들이 환하게 웃고 있잖아.
와, 성공, 성공!
<laughs> 더 이상의 죽음은 없다. 우리는 끝까지 왔죠?
<laughs>
<laughs> 여러분들 여기 와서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업데이트도 빨리빨리 해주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